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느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육 면 전후에 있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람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 중심으로 우리 항상 성령 안에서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눌 때 시월 삼십일일 마지막 우리 화요일 새벽에 큰 은혜 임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육 장으로 끝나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이었죠. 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왜냐하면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서, 또 두 번째는 서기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기 위해, 행한 후에 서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호심경이라고 번역되어 있죠. 호심경. 그리고 평안을 복음의 신, 그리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방패용인데 공격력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성령의 검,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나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내적인 힘을 길러야 되는데 그 힘이 뭐냐면 기도라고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 쓴 걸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쓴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있어서 어, 오 장에 보면은 여러 가지가 나타나고 가정, 자녀 뭐 나오다가 육 장에 전신갑주가 나왔습니다. 맨 마지막에 무엇으로 끝나냐면 기도로 마무리가 됩니다. 기도로.
그럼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요? 오늘 크게 세 가지로 기도와 여러 가지를 말하는데 세 가지 말씀 살펴봅니다. 먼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십팔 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할 때 무엇으로요? 항상이에요. 항상. 예전 개역은 무시로라고 돼 있죠. 항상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과 열려있는 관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닫혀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마음이 닫힐 때가 있어요. 그러면 기도도 그리고 말씀도 찬양도 관계도 멀어져요. 자꾸 보고 만나면 보고 싶어지는데 관계가 닫혀버리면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을 하고 싶어도 찬양이 안 나오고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이 자리가 오기 싫은 거예요. 왜요? 닫혀지면, 닫혀지면. 그래서 오늘 보면 항상이에요. 항상 뭐예요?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리, 은혜 자리에 나오라는 거예요. 은혜가 안 되더라도 마음이 답답하더라도 나오라는 거예요. 아파도 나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전신갑주를 취한다 하더라도 내 안에 내적인 힘이 없고 파워가 없으면 여러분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어서 뭐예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성령 안에서. 여러분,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게 뭘까요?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예요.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요. 내 연약함 알고요. 우리 교회에 뭐가 연약한지 성령님이 제일 잘 알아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이걸 바꿔 말하면은요, 우리 교회가 갈 바를 잃어버리고 관계가 끊어지면 성령께서 탄식하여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기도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기도할지 모를 때. 그래서 보세요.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기도 제목이 A라는 기도 제목이 있는데 기도하고 있는데 마음이 B, C로 간다면 누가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기도를 이쪽으로 해야지 하고 하는데 갑자기 이쪽으로 바꾸는 건 뭐예요? 성령께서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누가 생각이 나고 내가 이 기도하러 왔는데 이 기도를 하게 하는 건 누가 하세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를 항상 열려있는 사람은 성령이 하게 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시간, 이 새벽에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이렇게 말씀해요. 이어서 볼게요. 중반절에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고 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습관적인 거, 의례적인 그런 기도가 아니라 이 깨어 있다는 말은 파수꾼이 깨어 있듯이 지금 우크라이나나 팔레스타인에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그러면 군인들이 항상 깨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전방에 있는 군인들은 우리는 잠을 잘 때 그들은 잠을 자지 않습니다. 지키고 있는 거예요. 왜요? 잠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리고 깨어 있는다는 말은 뭐냐면요, 파수꾼이 깨어 있듯이 깨어서 뭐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습관적인, 의례적인 그냥 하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깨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냥 지쳐서 눈 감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해요. 십팔 절 하반절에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뭐예요? 중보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나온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전신갑주는 내가 입을 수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을 입힐 수가 없어요. 내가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도는 뭐예요? 넘어지고 쓰러진 자를 위하여 내가 기도함으로 중보함으로 그들과 함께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 하반절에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 성도. 우리 교회 성도들, 넘어진 자들, 보이지 않는 들, 우리 교구와 구역과 지역과 그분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첫 번째가 뭐냐면 기도의 줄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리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성령 충만함을 받더라도 기도의 줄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해요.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기도의 줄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뭐냐면요, 어, 동역에 관해서 말씀해요. 동역자들에 관해서. 동역자들인데 특별히 기도의 요청의 동역자를 요청해요. 기도의 동역자를. 자, 십구 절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어요. 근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또 담대히라는 단어가 또 나와요. 이십 절 하반절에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담대히라는 말은 팔레시아라는 단어인데 복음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복음의 비밀, 우리의 구원자라는 이 비밀을 담대히라는 말은 의사 전달을 정확하게 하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예요. 여러분이 예수님 죽였어요. 그 십자가에 죽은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정확하게 알릴 수 있도록 담대히라고 말하고 있어요. 담대히. 그래서 보세요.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서. 여러분, 이런 게 있잖아요. 이 말을 해야 되는데 못할 때가 있어요. 그때 담대히 팔레시아 의사 전달을 정확하게 입을 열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그리고 이어서 이십 절에 나오는 이 담대히라는 말은 똑같은 단어인데 눈치를 보지 않고 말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이십 절에 보세요. 내가 지금 뭐예요? 쇠사슬에 매인 사신. 지금 감옥에 있는데 감옥에서도 뭐예요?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어려운 환경에 빠져 있을수록 뭐예요? 더 담대히 주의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사도 바울은 기도를 동역자들 지금 요청하고 있어요. 지금 바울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감옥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 기도의 동역자를 통하여 내가 주의 말씀을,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위로자에 대해서 나오는데 여러분 보세요. 누가 나오냐면 이십일 절에 중반절에 보면 두기고가 나와요. 이 두기고는 뜻이 뭐냐면 유쾌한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 두기고를 생각하며 기분이 좋고 생각나는 사람. 여러분, 여러분에게 유쾌함을 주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려울 때 같이 말할 수 있고 한 사람 누가 있을까요? 이 두기고는 보세요. 이십일 절 중반절 보면 사랑을 받은 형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 예수님을 믿는 형제, 신실한 형제, 그리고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 거짓이 없다라고 말하고요. 정직한 일꾼이라고 말해요. 이 두기고를 뭐라요? 오늘 보면 이십일 절에 알리리 하나니 알리다라는 단어가 한 번 나오고 이십이 절 하반절에 알리리라 단어가 또 나와요. 반복되죠. 그리고 이십이 절에 가보세요. 우리 사정을, 사도 바울의 사정을 뭐요? 알리고 해서 세 번을 반복해요. 반복. 지금 어떤 상황을 말씀하죠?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 지속적으로 이 관계가 끊어지지 않도록. 자, 첫 번째 제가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지면 안 된다 그랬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이런 성도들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게 해서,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 어떤 교회였어요? 삼 년 동안 잠자지 않고 눈물로 기도로 세웠던 교회가 거짓 선지자들과 잘못된 곳으로 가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구역원들을 처음에 전도해서 말씀으로 양육하고 눈물로 기도로 세워서 어느 정도 세웠더니 거짓 이단들에게 넘어갔어요. 여러분 마음이 어떨까요? 지금 사도 바울의 그런 심정이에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가 끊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지금 기도하면서 위로하는데 두기고를 위해서 말하면서 뭐라고요? 자, 이십이 절 보시면 중반절에 너희 마음을 뭐 하기 위해서요? 위로. 자, 가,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어요. 위로를 누가 받아야 되죠? 사도 바울이에요. 여러분도 위로 받을 게 있잖아요. 다 있잖아요. 그죠? 근데 뭐예요? 내가 위로받기보다는 뭐예요? 성도들, 나보다 연약한 지체들을 뭐예요? 위로. 그래서 여러분 성령께서 마음 줄 때 잘 계시죠? 손 한번 잡아주고 하는 게 그 사람들에게 위로가 된다니까요.
그리고 이어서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지금 두기고를 보내는 사도 바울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두기고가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그리고 우리에게 전하는 바울의 축복은 뭘까요? 오늘 세 가지 말해요. 이십삼 절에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부터 뭐예요? 평안이에요. 평안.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시는 평안이에요. 어려움을 당하고 전쟁이 일어나도 우리 안에 평안을 주신 이유는 뭐예요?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구세주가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이렇게 말해요. 이어서 이십삼 절 중반절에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자, 평안이 있는데 예수의 사랑이 있는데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마지막 때에 흔들리지 않도록 그 믿음을 위해서 마지막에는요, 이십사 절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같이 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다? 은혜가 있다. 아멘. 여러분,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 은혜로 나를 둘러싸며 전신갑주를 취하고 기도의 무기가 있고 기도의 동역자가 있고 위로자가 있는데 그 모든 그 은혜가 덧입혀지며 여러분 승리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어떤 자에게 여러분 은혜를 줄까요? 은혜는 값없이 주는 거거든요. 값없이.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이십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 없이 변함없이 사랑하는 거예요. 변함없이, 변함없이, 변함없이 들쑥날쑥하는 게 변함없이 주님만 바라고 주님만 사랑할 때 뭐예요? 은혜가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해요. 이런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맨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기도랍니다. 기도. 두 번째는 기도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세 번째는 자기가 위로받는 게 아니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래서 두기고를 통하여 에베소 교회에게 전하고 싶은 것이 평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평안. 이 평안을 오늘 저와 여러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랑인데 뭐예요? 믿음을 겸한 사랑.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 믿음, 믿음. 마지막에 은혜가 있는데 어떻게 해요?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의 은혜예요. 오늘 이 하루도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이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음, 시월을 마무리하시고 이제 내일 십일월 일일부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과 믿음을 겸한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십일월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베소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관계를 끊이지 않고 항상 성령 안에서 깨어 힘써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 놓쳤던 기도를 다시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기도의 동역자가 되기 원합니다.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우리 아픔과 쓰러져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 위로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픔을 당한 하나님 유족들을 위로하시고 또 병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하는 심령들에게 성령 충만, 은혜 충만, 회복을 덧입혀 주셔서 오늘도 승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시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 가정의 사업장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하시고 믿음을 겸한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고 은혜가 끊어지지 않도록 변함없이 주님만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미명 시간에 깨우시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벌려 하나님 아버지 부를 때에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